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10월 7일이네요. 지금 시간은 5시 한 50분 정도 된 저녁이에요. 제가 오늘은 이제 착색제 자가 이제 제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과밭 여기가 750평인데 아직은 이제 잎소지는 안 하고, 올해는 뭐 잎이 워낙 건강해 가지고 병이 올해는 뭐 갈반병도 하나도 없고 탄저병도 없고 견문이 썩은 병만 몇 개 그냥 나오는 정도, 그 정도였기 때문에 엽소 현상도 없고 갈반병도 없었기 때문에 잎이 엄청 건강한 상태예요. 그래 아직 이제 잎따기 잎소지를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목표하는 거 이제 영상 몇 개 올리면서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올해는 최대한 잎따기를 한번 늦게 해가지고 정말 건강한 사과, 맛있는 사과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지금은 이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제 황산가리를 엽면 시비를 할 건데요. 황산가리의 이제 장점은 다들 아실 거예요. 황이라는 거는 이제 맛과 향, 당도를 이제 향상시키는 그런 물질이에요. 그래서 인산가리하고는 좀 다른데 황산가리는 황이 들어 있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마지막 이제 착색제 대용으로 이제 오늘 엽면 시비를 한 거예요. 지금 한 차하고 이제 한 차는 물을 받고 녹이고 있어요. 그래서 두 차 여기다 이제 마지막 한 차를 살포하면 이제 올해는 이제 모든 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다 끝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잎따기를 며칠 있다가 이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이제 잎이 건강해야지 당도가 향상이 되고 맛있는 사과, 제가 생각하는 그런 이제 사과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해년 조금씩 실험 정신을 발휘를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그렇게 이제 제가 재배를 한번 해보고 있어요. 그 옆에 이제 동네 형이 900 몇 평 이제 바로 붙은 사과밭이 있어서 저 형은 벌써 이제 잎소지 상단은 이제 지금 마무리하고 있는데 똑같이 착색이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비교를 해보고, 잎을 먼저 따면은 당연히 착색은 좀 빨리 잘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추구하는 이제 건강한 사과, 당도가 형성된 그런 이제 그거하고는 조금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한 늦게 한번 잎소지를 하려고 그래요. 올해 같은 경우는 예년보다는 이제 또 착색이 늦게 시작이 됐잖아요. 늦게 시작한 만큼 잎따기, 잎소지도 저는 이제 늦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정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택배 작업 직거래를 99%, 95% 정도는 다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재배 방법도 달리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공판장에 가져가시는 분들은 또 나름 자기만의 그런 재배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하던 대로 하시면 되고, 일반 텃밭에서 하시는 분들은 저같이 이렇게 잎따기를 늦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자가 착색제를 제조하는 방법, 이거는 인산가리나 황산가리는 뒤에 가리가 있기 때문에 가리라는 거는 습기를 앞당기는 역할도 하고 사과를 비대시키는 역할도 하고 나무를 단단하게 하고 과일도 이제 좀 단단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해요. 가리라는 게 질소하고는 완전 반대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질소 요소 같은 경우는 나무를 웃자라게 하고 이제 부피를 키우고 그런 역할을 하지만, 가리라는 거는 모든 가지나 과일이나 이런 거를 단단하게 튼튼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해요. 가리라는 게요. 그래서 인산이나 가리 같은 경우는 뿌리 발육에도 좋고 당도도 향상시키고 대사도 정진시키고 비대도 정진시키고 그런 역할을 이제 가리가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하는 이제 항이 이제 마지막을 선택한 게, 항을 선택한 게 이제 맑게, 착색이 맑게 나라고 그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당도도 이제 올라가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저번 파트에는 제가 인산 칼슘을 엽면 시비를 했잖아요. 칼슘은 이제 튼튼하게 조직을 단단하게 하고, 그 전에는 인산가리를 했어요. 수세를 이제 떨어뜨리기 위해서. 근데 마지막 선택은 황산가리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자가 이제 제조법, 그래 황산가리 인산가리만 해도 뭐 제조법은 아니지만 그냥 착색에 도움이 되는 그런 착색제 역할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시중에 파는 그런 착색제 있잖아요. 만들어서 파는 거, 그런 거는 저는 일절 안 치고 있기 때문에 인산가리, 황산가리, 염화칼슘 세 가지로 이제 착색을 유도하고 맛과 당도를 향상시키는 그런 이제 재배법을 이제 몇 년 전서부터 저는 착색제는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그 착색제 안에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불분명하기 때문에 저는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직거래를 우선시하고 하기 때문에 이제 사과 주문해 주시는 고객분들에게 이제 확실한 그런 이제 성분만 들어가는 그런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나름 열심히 노력한다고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 자가 소비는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유튜브 하시는 사과 아저씨 있죠? 사과 아저씨, 제가 이제 사과 아저씨가 이제 영상 올리는 거 많이 참고를 하고 저도 제가 알고 있는 지식하고 접목을 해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어요. 작년에 올린 영상을 보니까 사과 아저씨가 이제 배우실 때 뭐 사과대학교 이런 데서 배우실 때 자가법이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먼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자가 제조를 하냐면 착색제를 이제 보통 수세가 센 나무는 인산가리를 하고 수세가 중간인 거는 황산가리를 하고 평균적으로 그렇게 한다 했잖아. 그렇게 따로따로 쳐도 되고 섞어서 쳐도 돼요. 50% 50%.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500리터 SS기에 1.5kg를 할 것 같으면 예를 들어서 그러면 뭐 750g씩 인산가리 750g, 황산가리 750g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거기다가 이제 추가하는 게 예를 들어서 이제 1.2kg로 계산을 할게요. 저 같은 경우는 오늘 한 1.2kg 정도를 황산가리를 엽면 시비를 했어요. 그래서 500리터 SS기에 1.2kg 기준으로 할게요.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황산가리를 1.2kg를 넣었지만 여기다가 인산가리를 반반 넣어도 돼요. 그거는 이제 가온 상태에 따라서 결정을 하시면 되고, 여기다 뭐를 첨가하냐면은 소금을 1.2kg에 200g을 첨가를 하고요. 설탕을, 백설탕을 100g을 거기다 첨가를 하면 돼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사과대학교 이런 데서 배우실 때 그렇게 이제 배우셨다고 작년 영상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 제가 생각해도 확실히 일리가 있는 그런 이제 착색에 도움이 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착색만 유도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황산가리의 향이나 맛이나 이제 당도를 올리기 위해서 가리는 비대를 이제 조금 더 촉진시키고 그렇게 이제 당연히 이제 빨리 수확을 앞당기는 역할도 가리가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황산가리나 인산가리 엽면 시비 할 때 이제 그 양에 따라서 1.2kg 기준이면 소금 200g, 설탕 100g 그렇게 하면은 이제 착색제가 된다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영상을 안 보신 분들 계시면은 참고하시라고 오늘 황산가리를 제가 엽면 시비를 하면서 겹들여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농약도 그렇고 이제 비료 종류도 그렇고 불분명한 거는 안 하는 게 좋아요. 어떤 성분이 그 들어있는지, 농약 같은 경우도 사과에 치는 농약이 있고 사과에 치면 안 되는 농약이 있잖아요. 그거는 나라에서 다 허가하는, 뭐 농촌진흥청에서 관리하는 어디서 관리하는지는 모르겠지만 허가된 그렇게 다 나와 있잖아요. 농약 거기에 보면은 표기에. 그래서 뭐 농약 잔류기간이 오늘 쳤으면은 잔류기간이 10일짜리다, 20일짜리다, 그런 것만 우리 이제 농부들은 확실하게 지키면은 아주 건강한 이제 먹거리를 재배해서 고객분들한테, 소비자분들한테 공급해 줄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먹구구식으로 하면 안 되고 농약하고 비료 종류 이런 거는 철저하게 그런 걸 지키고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황산가리 마지막으로 사과 이제 엽면 시비하는 이제 영상을 마지막으로 이제 사과에 하는 거는 다 한 거예요. 그러면 며칠 있다 저도 이제 이밭 이제 잎소지 잎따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잎을 안 따고 그냥 판매하면 좋겠는데 또 색이 잘 난 거를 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잎이 하나라도 덮여 있으면은 착색에 그 부위는 착색이 안 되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아무리 건강한 뭐 먹거리, 건강한 사과 뭐 제가 아무리 얘기해도 그거보다는 처음에 봤을 때 맛있는 그런 빨갛게 익은 사과를 원하기 때문에 제가 잎따기를 이제 하려고 그래요. 예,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